안녕하세요. 토론토와 애틀란타, 애틀랜타와 토론토 시리즈 리뷰 하는 캐행덕의 달팽이 이승용입니다. 토론토랑 애틀란타와의 시리즈는 약간 저로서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 집신장수 우산장수 <laughs> 느낌이었습니다. 2승 1패로 끝났으면 조금 마음이 편했을 텐데 이 토론토가 이기는 모습을 보면서 기쁘면서도 애틀란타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조금 한켠이 조금 슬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론토가 이겼으니까 좋은 거죠. 오! 예. 이 게임에서 이제 인상적이었던 거는 세 경기가 다 역전승이라는 겁니다. 토론토가 이 전부터 지금 최근 6승 중에 5승이 역전승인데 토론토가 다시 타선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경기 후반에 가서도 젊은 선수들이 쉽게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이제는 이길 수 있다. 한 3, 4점 정도는 우리가 한 번에 점수를 내서 따라잡을 수 있다 라는 이런 마인드셋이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 토론토로서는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이 젊은 선수들이 분위기를 타기 시작하면 또 무섭게 분위기를 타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갖추고 분위기를 타는 거, 토론토로서는 오랫동안 바래왔던 일입니다. 자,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점은 로비레이가 이제 3경기 연속 볼넷을 잘 안 내주는 경기를 하고 있죠. 제 생각에는 애틀란타전에서는 볼넷 한 개를 내줬는데 이제는 볼넷과 삼진이 비등비등한 로비레이가 아니고 압도적인 삼진율과 한 경기에 많아야 한 개 정도의 볼넷밖에 안 내주는 로비레이가 됐습니다. 한 한 달 전에 캔자스시티전 때만 해도 볼넷으로 막 만루를 채우고 그래서 가슴이 콩닥콩닥 했는데 이젠 더 이상 볼넷을 내주지 않는 로비레이. 하지만 구위와 구속은 그대로인 로비레이. 애틀란타전에 1차전에 나와서 구속이 거의 97마일, 98마일, 좌완 97마일, 98마일이었어요. 그냥 97마일, 98마일이 나온 게 아니고 그 패스트볼의 무브먼트 또한 어마무시했습니다. 여기다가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보통 패스트볼, 슬라이더, 투피치 위주의 커브, 체인지업이 이제 동반되는 약간 타자들의 이렇게 시선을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볼배합인데 이 볼배합이 드디어 완벽하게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패스트볼과 슬라이더의 제구가 되기 시작하면서 체인지업과 커브볼도 타자들에게 굉장히 위력적인 공이 돼가고 있습니다. 애틀란타를 통해서 애틀란타라는 보약을 먹고 로비레이만 살아난 게 아니죠. 로비레이도 완벽하게 부활에 성공을 했지만 류현진도 부상 이후에 계속 걱정을 했었습니다. 오클랜드 경기에서도 승리를 챙기긴 했지만 4실점이나 하면서 이게 진짜일까 아닐까 걱정을 했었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얘기해 주셨지만 오클랜드전 1회 3회까지 류현진과 4, 5회의 류현진이 달랐는데 다행히 4, 5회에 저희가 봤던 류현진이 반짝이 아니었고 1회부터 3회까지 류현진이 컨디션 조절을 끝내고 이제는 이렇게 공을 던져도 되겠다 싶어서 4회, 5회 우리가 알던 류현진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냥 돌아온 게 아니죠. 더 발전해서 돌아왔죠. 예, 뭐 이제는 구속의 조절이라든지 체인지업, 작년에는 체인지업으로 재미를 많이 봤으면 이제는 커터, 슬라이더와 같은 커터로 재미를 본 데다가 여기에 커브볼도, 낙차가 큰 커브볼도 종종 던지면서 다시 한번 이제 타자들이 어느 정도 류현진을 파악했다, 이제 류현진에 대한 분석을 마쳤다 싶을 때 류현진 선수는 전혀 새로운 볼배합과 전혀 새로운 구종 조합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타자들로서는 이제 숙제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거죠. 류현진 선수에 대한 공부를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겁니다.
애틀란타와의 경기 7이닝 1실점, 애틀란타 타자들을 꽁꽁 묶었습니다. 그리고 3차전 스트리플링까지 잘 하면서 토론토는 3연승을 하고 시즌 처음으로 플러스 4가 되었습니다. 자, 수훈 선수를 뽑아봐야 되겠죠? 제가 이 시리즈 리뷰를 시작한 이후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투수 수훈 선수 누구겠습니까? 류현진이죠. 7이닝 1실점 류현진 투수 수훈 선수입니다. 이보다 더 잘 던질 수 없었습니다. 정말 에이스 침대처럼, 에이스가 뭔지 에이스 침대처럼 편안함을 선사해준 경기였는데요. 앞으로 남은 시즌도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예, 토론토 이번 시리즈 수훈 선수는 사실 류현진 93%에 챗 우드 7% 넣겠습니다. 자, 타자 수훈 선수는 조금 많이 고민을 했는데 타자 수훈 선수는 후보가 3명 있었습니다. 보비셋, 테오스카, 비지오. 이 세 선수 중에 누구를 뽑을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비지오를 뽑겠습니다. 예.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론 제가 비지오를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편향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지오가 끝까지 승부를 해서 출루를 하고 도루를 하지 않았다면 류현진 선수 선발 경기에 동점도 없었을 거고, 그러지 않았다면 역전도 없었을 겁니다. 다만 그 경기에서만 잘한 게 아니고 그 전 경기, 그 후 경기에서 이제는 비지오가 정말로 자기가 잘하는 거를 해주고 있다. 비지오가 잘하는 게 뭐냐? 공을 끝까지 오래 보고 투수로 하여금 공을 많이 던지게 한 다음에 결국에 자신도 출루를 하는 거. 볼넷이던 hit by pitch건 에러건 안타건 결국에는 비지오 선수가 출루를 한다는 거. 이게 비지오 선수의 최고 장점인데, 비지오 선수가 시즌 초반 공을 많이 때려내려고, 강하게 때려내려고 노력을 하다가 지금은 다시 본인이 잘하는 거에 집중하기 시작하면서 비지오 선수가 계속 출루를 해주고, 출루를 한 다음에 영리하게 주루 플레이를 해서 진루를 해주고, 그럼으로 해서 토론토가 득점을 하게 되고, 다시 그 좋은 리듬이 비지오에게 돌아가게 돼서 비지오가 이번엔 안타를 치게 되고, 이렇게 비지오 선수가 좋은 리듬을 이어가고 있기에 그 리듬과 토론토의 이제 좋은 흐름이 같이 맞물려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신감을 찾은 비지오 선수인 만큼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애틀란타와 토론토, 토론토와 애틀란타의 시리즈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애틀란타 시리즈 즐겁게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필라델피아와의 시리즈도 즐거운 시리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